자, 이번 시간에 역학적 에너지 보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우리 에너지를 그냥 E라고 앞으로 쓸게요. 에너지를. 역학적 에너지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두 가지를 합친 값을 역학적 에너지라고 그래요. 뭐와 뭐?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전부 합쳐서 우리는 무슨 에너지라고 하냐면 역학적 에너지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 기억을 더듬어 보면 여러분들 위치 에너지, 우리가 포텐셜 에너지 이피라고 보통 표현을 하거든요. 이게 위치 에너지 앞으로. 자, 위치 에너지라고 얘기하고, 운동 에너지는 kinetic 에너지라서 이케이라고 한번 표현해 봅시다. 자, 위치 에너지는 공식이 뭐였어요? 구 점 팔에 엠에이치 이렇게 표현했었어요. 자, 이케이는 어떻게 표현한다? 운동 에너지는 이분의 일의 엠브이의 제곱으로 표현한다 했었죠. 여기서 요 구 점 팔이라고 하는 거는 지구에서의 중력 가속도 값을 이야기하는 거였고 상수죠. 저 M은 뭐였어요? 바로 킬로그램으로 표현되는 질량 단위였고, 요 H는 뭐예요? 미터 단위의 뭐? 높이라는 거죠. 그래서 요 위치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지면으로부터 이렇게 기준면이 있어요. 지면 또는 어떤 기준이 되는 이 기준면이 있다고 했을 때 이 기준면으로부터 어떤 물체가 이 높이만큼이 떠 있을 때 이 물체의 질량을 우리가 엠 킬로그램이라고 하고 높이를 H라고 했을 때 이 물체가 가지고 있는 이 높이에서의 일을 할 수 있는 에너지, 이 에너지를 무슨 에너지? 위치 에너지라고 이야기하고, 이 위치 에너지 값은 어떻게 구한다? 구 점 팔에 엠에이치로 구한다, 이런 얘기였죠. 예를 들어서 물체의 물, 질량이 일 킬로그램이고 높이가 뭐 십 미터 높이에 위치해 있다라고 할 때 이 녀석이 일을 할 수 있는 능력, 위치 에너지는 얼마가 되는 거냐? 바로 구 점 팔, 단위로 쓰면 여러분들 구 점 팔 중력 가속도기 때문에 미터 per sec의 제곱이 가속도거든요. 자, 요 구 점 팔 킬로그램, 킬로그램 질량, 자, 일 킬로그램짜리죠. 일 킬로그램 높이 몇 미터? 십 미터. 이렇게 하게 되면 얼마예요? 구십팔이고 단위는 뭐가 되냐면 미터, 미터, 미터 제곱, 킬로그램, 킬로그램, 미터 제곱 per sec 제곱이죠. 요 킬로그램 미터 제곱 per sec 제곱이 뭐하고 단위가 똑같냐면 바로 줄하고 단위가 똑같아요. 그래서 구십팔 줄이 된다. 자, 요 단위를 여러분들 뭐 기억할 필요는 없지만 중요한 건 바로 킬로그램 질량과 미터 높이를 쓴다는 거 중요해요. 만약에 그램이나 센티미터로 나와지면요, 바로 킬로그램과 미터로 바꿔줘야 됩니다. 왜냐? 그래야지 우리가 원하는 줄 단위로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위치 에너지는 이렇게 구했었죠. 한번 지금 복습하는 차원에서 한번 더 설명해 주는 거고요.
이번에는 운동에너지, 위치에너지는 그러니까 높이를 가진 어떤 물체, 높이를 가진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가 위치에너지였고요. 운동에너지는, 운동에너지는 뭐였어요? 속도를 가진 거죠, 속도. 자, 수레가 움직인다. 자동차가 움직인다. 그때 이 녀석의 속도가 V다. 이 V가 바로 뭘 의미하는 거예요? 바로 속도를 의미하는 거고, 요 M은 뭐냐? 요 미터가 아닙니다. M 단위, 단위가 아니라 지금 기호죠. 미터. 아니, M. 요건 뭐예요? 바로 마찬가지로 여기 M하고 똑같은 거예요. 얘하고 똑같은 거. 뭐냐? 킬로그램 질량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럼 V의 단위는 뭐여서 속도니까 미터 per sec 단위로 써야 된다. 반드시 요 단위로 바꿔줘야 되는 게 중요한 키포인트예요. 중요한 건 요 속도에 뭐에 비례한다? 제곱에 비례한다. 뭐가? 운동 에너지가. 자, 얘의 질량이 M이고 V라는 속도로 이동하고 있는데 얘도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에너지가 있겠죠. 이때 속도를, 속력을 가지고 질량을 가지고 있는 물체의 에너지, 무슨 에너지? 바로 운동 에너지. 운동 에너지 공식이 뭐다? 이분의 일 엠브이의 제곱이라는 거예요. 자, 얘도 마찬가지로 일 킬로그램짜리고 속력이 만약에 뭐 이 미터 per sec의 속력으로 이동하고 있다. 이 녀석이라고 하면은 이 녀석이 가지고 있는 운동에너지 값은 얼마냐? 이분의 일 곱하기 질량 얼마? 일 킬로그램 곱하기 속력 얼마? 이 미터 per sec의 뭐의 전체의 제곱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긴 사가 되는 것이고 사하고 이하고 없어지니까 뭐예요? 이고 단위는 어떻게 돼요? 킬로그램 살아있고요. 그 다음 미터 per sec의 제곱이니까 뭐예요? 미터 제곱, sec 제곱. 어? 자, 어디서 봤어요, 여러분들? 자, 이거 보세요. 운동, 여기 위치 에너지에서도 최종 단위가 뭐였어요? 바로 킬로그램 미터 제곱 sec 제곱이었죠. 이게 뭐하고 똑같다고? 줄하고 똑같다고요. 자, 똑같잖아. 줄하고 똑같잖아요. 따라서 이 위치 에너지를 나타내는 줄과 운동 에너지를 나타내는 이 줄, 결국에 같은 단위예요. 그 얘기 뭐냐면 상호 뭐가 될 수 있다? 전환될 수 있다. 이 얘기예요, 여러분들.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에너지의 단위 값은 줄로 동일하다는 겁니다. 동일해요. 수업 시간 설명해 주진 많은 선생님들이 설명 안 할 거지만 여러분들 킬로그램 per 미터 제곱 sec 제곱은 결국에 뭐와 단위가 똑같다? 줄과 단위가 똑같다는 거 같이 알아두면 나중에 심화학습할 때 도움 많이 됩니다. 중요한 건 이 역학적 에너지가 서로 전환이 되고 보존이 된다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존이 되느냐?
건물 높이 위에서 떨어지는 어떤 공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 이 공의 질량이 우리가 M, 엠 킬로그램이라고 하는 공의 질량이 있다고 했을 때 이 공이 이 높이에서 가지는 H라는 높이에서 가지는 에너지가 있을 거잖아요. 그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예요? 바로 위치 에너지 값이 되는 거죠. 위치 에너지 이피가 되는 거죠. 자, 이 공이 아래로 떨어지면서 떨어지면서 속력이 점점 점점 어떻게 될까요? 증가하고 있겠죠. 위치 에너지를 가지는 이 공은 아래로 떨어질수록 어떤 현상을 가지냐면 바로 속력이 증가하고 있고요. 그에 반해서 높이는 점점 어떻게 되고 있을 거예요? 감소하고 있어요. 음, 그때 이 공이 가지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는 상호 전환이 됩니다. 위에서 가지고 있던 이 공은 아래로 내려가면서 점점 점점 어떻게 되고 있냐면 속력이 증가하니까 운동 에너지 값이 점점 어떻게 될 거예요? 증가하게 된다. 그러면서 반대로 높이는 감소하고 있으니까 위치 에너지는 점점 어떻게 되고 있을까요? 감소하고 있습니다. 서로 보완적인 관계에 있는 거예요. 서로 보완적 관계에 있다. 요거를 어떻게 이해하면 쉽냐면 여러분들 이렇게 직사각형을 그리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직사각형. 직사각형을 그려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 높이에 따른, 이게 H란 높이에 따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총합을 총합을 우리가 역학적 에너지라고 표현한다면요. 역학적 에너지를 표현한다면 이렇게 대각선을 한번 그려보세요. 대각선. 대각선을 그리면 여기 제일 꼭대기 H라는 높이, H라는 높이에서 이 녀석이 가지는 에너지는 우리가 높이는 있지만 속도는 없잖아요. 무슨 에너지만 가지고 있다? 위치 에너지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위치 에너지는 아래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위치 에너지 값은 점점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요? 감소합니다. 왜? 높이가 줄어드니까 이 위치 에너지 값은 점점 점점 감소하겠죠. 그에 반해서 공이 아래로 떨어질수록 속력은 증가하잖아요. 증가하면서 운동에너지 값은 점점 어떻게 될까요? 바로 이 운동에너지 값은 점점 점점 증가하게 된다. 그래서 최종 바닥까지 오게 되면 운동에너지는 최대가 되는 거예요. 그 얘기 뭐냐? 이 역학적 에너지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위치 에너지와 운동에너지의 합인데, 이 위치 에너지와 운동에너지의 합은 어느 높이에서는 항상 어떻다? 같다. 일정하다. 이게 바로 뭐냐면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다.
제일 높은 곳에 있었던 이 공이 가지는 역학적 에너지는 최대 이만큼이에요. 이만큼인데 전부 뭐예요? 위치 에너지예요. 거기서 떨어뜨린 공이 속력이 최대일 때는 바닥에 닿기 직전이죠. 바닥에 닿기 직전에 운동 에너지가 최대가 되죠. 그때 그 운동 에너지는 결국에 뭐가, 뭐가 되는 거예요? 전체 역학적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이 중간들은 뭐예요? 중간들은 중간중간들은 이 이때의 높이에서 갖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의 합이 바로 뭐가 되는 거다? 역학적 에너지 되는 거다. 그럼 역학적 에너지라는 입장에서 볼 때는 가장 높은 곳에 있을 때와 가장 낮은 곳에 있을 때, 중간 어딘가에 있을 때 전부 역학적 에너지 값은 전부 없대요. 같아요. 이 합은 전부 같아요. 그런데 높이가 높을수록 위치 에너지가 차지하는 값은 크고 높이가 낮을수록 운동 에너지가 차지하는 값은 커지겠죠. 그 차이만 있을 뿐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보존이 된다. 그래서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서로서로 상호 전환이 되고 있다. 하지만 이 합은 항상 어떻다? 역학적 에너지인 이 합은 항상 어떻다? 같다. 일정하다. 이게 바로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 되는 거예요. 자, 각각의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 그리고 역학적 에너지 보존까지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 봅시다.